안녕하세요. 영탁입니다. 2022년도를 돌아보니 처음인 순간이 몇 번 있었던 것 같아요. 자, 저한테 첫 번째 정규 앨범, 그리고 또 첫 번째 전국 투어 콘서트, 그리고 또 처음으로 합류하게 된 드라마, 비록 여러 장면들이 생각이 나는데 이 순간들이 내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고 달릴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, 진심을 다해 전하고 싶습니다. 2023년 계묘년, 우리 매니저가 토끼띠예요. <laughs> 우리 동생이 또 토끼띠니까 좋은 기운 옆에서 받아서 잘 활동하고 여러분들께서 주신 사랑 다시 오롯이 잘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달리는 가수 영탁, 배우 영탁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사람들 아프지 마요.